알고 있는 중. 개존재미겠다. 얼마에?
아, 그건 잘 모르겠어. 대충 한 30분 타면 5불?
괜찮다.
어, 그러니까.
택시가 더 비싸잖아요. 미국에서는 많이 써?
많이 써. 아, 이거 해야 돼. 내가 <laughs> 추천할 거야.
<laughs> 얘 할인 쿠폰 줘?
아마 줄걸? 아마도. 기다려봐. 내가 추천할게. 야, 문제는 나 나가서 이거 못하는 거 아니야?
왜?
<laughs> 데이터가 안 터졌어. 나. 일단 해보자. 이렇게.
근데 이것도 데이터 통해야 돼?
어,
데이터가 아니면 안 돼?
아마도?
왜?
모르겠어.
괜찮아. 그 광장에 스타벅스 있을 거 아니야.
그치?
응.
하고, 이거를 세팅을 해야 되는데, Prepay.
써봤지?
어, 써봤어. 근데 내가 이 미국 카드로 등록돼 있었어.
뭐야 이건? 아, 메시지 466.
어, 이거.
그 다음에 뭐야? 끝났어?
이거를 시작할 때, 잠깐만. 일단은 이거 카드부터 등록해야 되는데, 페이팔 안 된다. 제발, 살려주세요. 한 번만. 제발 한 번만.
제발 한 번만.
어, 됐다! 이제 된다. 잠깐만, 스캔해.
이렇게 스캔을 하면 됩니다.
언락킹을 할 수 있고요.
근데 유럽이라 겁나 느려요.
제발.
<laughs> 기가바이트가 아주 짱짱해야 돼.
어!
안 된대?
아, 이거 지금 고장났대.
<laughs> 안 돼, 와이파이.
근데 지금 우리 와이파이 없다고.
내 와이파이. 고장났으면 빨리 치우던가, 씨.
야, 저기 한 개 더 있지, 지금. 이거랑 저거 해볼까?
자, 라임. 요렇게.
응. 얘도 안 된대.
미친 거 아니야?
아이씨.
<laughs> 이게 다 안 되는 거 아니야?
내 핸드폰이 안 돼.
됐다!
됐다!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우와! 응.
아, 이렇게 하면은 언락이 됐어요. 됐습니다. 이제 너 끊어봐.
끝?
오케이, 지금 됐어요.
일단 니 그거 타고 나머지 한 개 찾으러 가.
가자.
<laughs> 이거의 안 좋은 점은 찾으러 가야 된다는 거네. <laughs> 찾아야 돼. 이렇게 보시면 주변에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 대박. <laughs> 와, 대박. 겁나 빨리 가.
이걸로
얜 틀리다, 되게 이거. 디자인이.
얘가 좀 큰 것 같아.
아, 그건 네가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손 시려.
맞아, 우리가 타다 얼어 뒤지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처음
처음이라서 하는 방법을 알려줘요.
다 체크를 해야 됩니다.
네. 근데 이거 헬멧 써야 되는데 유럽은 헬멧 안 쓰면 바로 벌금인 거 아니야?
응?
<laughs> 헬멧은 자기가
헬멧이 어딨어? 우리 벌금 내?
써야지.
근데 너 이거 왜 <laughs> 타자 했니?
안 돼! 미국은 불법이지만 다들 헬멧을 안 쓰고 탔어.
그래?
됐다!
와, 소리 났어요.
면허 등록 안 해도 되네? 가자.
짠, 요렇게 갑니다.
이제 가볼까요? 원래 이게 자동으로 돼야 되는데 고장났어. 핸드폰 줘봐. <laughs> 이거 안 돼.
자, 취소! <laughs> 보물찾기입니다, 이거.
이거 사진을 찍어야 돼, 마지막에.
아, 요렇게 사진을 찍으면,
내가 주차를 해놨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.
응. 끝. 이렇게.
이걸 환불 받아야 되거든요.
아, 역시 경험자는 다르네요.
네. 오케이. 이러면 환불을 해줄 거예요. 와, 30센트나 나갔어.
와, 근데 우리 한 발자국도 안 나갔는데? <laughs>
그러니까. 이걸 환불 받아야 합니다.
아, 꼭 받아야 되구나. 네.
네, 이제 가봅시다.
정말 이것도 일이다.
손 시려. 겨울에는, 네,
타지 맙시다. <laughs> 장갑 끼고 타야 돼.
추워요. 겨울엔 추워요.
응. 근데 이 주변에 많다고 뜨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.
우리만 못 찾나?
그니까. 안 되나 봐.
안 되나 봐, 얘.
그럼 딴 거.
조심히 타. 그걸 눌러야 돼.